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티비입니다. 국민의힘이 총선용 포퓰리즘 논란이 발생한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 완화 법안 처리를 연기하기로 했습니다. 이것은 여당과 야당이 재정 건전성 유지를 위한 재정 준칙 도입은 미룬 채 예타 면제 기준만 완화한 것에 대한 비판 여론이 높아졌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민주당은 여당이 반대할 경우 단독으로 처리하지 않겠다는 방침입니다. 따라서 관련 법안이 무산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이에 앞서 여야는 지난 사월 십이일 국가재정법 개정안을 국회 기획재정위원회 소위원회에서 만장일치로 통과시켰습니다. 이 개정안은 사회 간접자본 사업 추진 여부 등을 결정하는 예타 조사 면제 기준을 현재의 오백억 원에서 천억 원으로 완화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국민의힘 윤재옥 원내대표는 사월 십육일 조선일보에 총선을 앞두고 불필요한 오해를 피하기 위해 좀 더 숙의 기간을 가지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원래 국민의힘과 민주당은 비판 여론에도 불구하고 예타면제법을 사월 십칠일 전체회의에 상정해 예정대로 추진할 계획이었습니다. 당초 정부는 재정준칙을 통과시키는 것을 전제로 예타면제 기준을 완화하는 방안을 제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재정준칙에는 관리 재정수지 적자 폭을 국내 총생산의 삼 퍼센트 이내로 제한하는 내용 등이 포함돼 있었습니다. 한편 이와 관련해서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정책 추진의 정무적인 판단이 부족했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대표 정치 플랫폼 한국정치티비였습니다.